안녕하세요. 공장 창고 전문 이정부동산입니다. 이번 매물은 예전에 소개했었던 원창동 물류창고 임대입니다. 건물 앞마당 주차와 대형차 작업 편리한 곳입니다. 매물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 층 건물 내부 모습 확인하겠습니다. 현재 팔레트 중량렉 설치되어 있고 인수 또는 철거 가능한 매물입니다. 일 층 한켠에 완비되어 있는 사무실 보시겠습니다. 화장실은 사무실 옆에 있습니다. 여기서 오늘 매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